자, 수학2 문제에 대한 풀이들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문제부터 볼 텐데, 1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작년도 그 기출 문제에 나온 문제입니다. 근데 문제가 간단한 데 비해서 대건고 기출 문제의 특성들을 보게 되면 알 수 있다시피 좀 헷갈리게 만드는 것들, 오해를 불러일으키는 것들을 많이 포함시킵니다. 그래서 문제를 정확하게 파악하는 것이 중요한데, 문제를 보시면 fx가 다음과 같이 주어져 있고 뭐라고 했냐면 2에서의 극한값이 존재한다고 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연속이란 말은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학생들이 보통 습관적으로 문제를 풀다 보면 어떻게 되냐면 연속이다 생각을 하고 좌극한, 우극한뿐만 아니라 함수값이 같다라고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a와 b 값에 대한 부분들이 하나로 결정이 됩니다. 그렇죠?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극한값만 존재한다고 했기 때문에 좌우 극한만 일치해요. 그럼 뭘 할 수 있습니까? a와 b에 대한 관계식을 알 수 있죠. 그 관계식을 가지고서 문제에 주어져 있는 뭐 요 값에 대한 최소값들을 구해내는 식으로 된다는 거예요. 왜? A, B에 대한 관계식이 주어졌으니까 하나의 문자로 바꿔줍니다. 그러면 2차 함수 형태가 돼서 최대 혹은 최소의 값을 구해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실수하지 않아야 될 부분들이 바로 연속이 아니다, 연속이란 말이 없다라는 부분들을 정확하게 보셔야 됩니다. 2번 같은 경우에는 자주 출제되는 진위 여부를 묻는 참거짓에 대한 문제들 중에 조금 핵심적인 부분들 중심으로 추려본 문제입니다. 자, 기역을 보시면 각각의 fx와 gx의 극한이 존재하지 않는다. 그러면 두 개를 더한 것도 존재하지 않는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때요? 반례가 존재합니다. 어떤 반례가 존재하냐면 그러니까 사실 기본적인 접근이 되는 거야. 우리가 그 극한의 성질을 통해서 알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 그러면 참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근데 극한의 성질에 등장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일단은 의심해봐야 됩니다. 그리고 그것이 최종적으로 잘못됐다는 걸 보이기 위해서는 반례를 생각을 해야 돼요. 그렇죠? 그럼 대표적인 건 이런 게 있겠죠. 좌우 극한을 나눠 생각해보면 예를 들어 우극한, 좌극한 나눠 생각해봅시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 우, 여기 좌입니다. 그래서 얘가 뭐 예를 들어 2, 1 쓰죠. X가 A를 향해서 갈 때 A보다 작은 값, 아니, 큰 값, 여기는 작은 값. 그래서 거꾸로 얘는 1, 2가 되면 각각의 fx, gx에 대해서는 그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지만 두 개를 더하게 되면은 합이 일정하게 3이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경우에는 어때? 반례가 존재하기 때문에 얘는 틀렸다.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던 것처럼 극한의 성질을 통해서 참인 것을 먼저 생각하는 게 첫 번째예요. 근데 그게 아니다라고 한다면은 어때요? 반대의 경우를 생각해서 틀렸다는 것을 보여줘야 된다는 거죠. 니은을 봅시다. Fx, gx의 관계가 gx가 항상 크다라고 했어요. 그러면 극한값이 됐을 때는 항상 주의되는 게 뭐냐면 같아질 수도 있다는 거. 그렇죠? 그래서 이거는 틀렸다.
자, 디귿 같은 경우에 보시면 자, fx와 gx를 합쳤을 때 그리고 뺐을 때 수렴합니다. 그렇죠? 그때 fx의 극한값 존재 여부를 물었어요. 그럼 이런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문제를 풀어나가게 되냐면 극한값이 존재하는 함수를 어떻게 해라? 치환을 해서 해야 돼요. 이게 기본입니다. 그럼 f와 g의 합을 h라고 할게요. 그럼 연속이죠. F에서 g를 뺀 것을 뭐 k라고 하면 얘도 연속입니다. 그러면 f라는 친구를 이 연속하는 것들의 형태로 표현해보자. 아, 연속이 아니라 죄송합니다. 극한값 존재한다. 극한값 존재하는 h와 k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보면 어떻게 하면 돼요? 더해주면 되죠. 그럼 f는 2분의 1에 h 더하기 k. 그러면 각각이 극한값 존재하니까 더하는 것도 존재하죠. 2분의 1 곱한 거 당연히 존재하겠지. 그래서 이것은 맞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해를 보시면 좀 주의해서 봐야 되는 부분들이 이 분수 형태일 때 우리가 조금 주의해야 될 부분들이 있어요. 보시면 분자에 대한 부분들의 극한값이 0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전체의 값이 수렴을 해요. 그러면 이 분모에 대한 부분들은 반드시 0을 향해서 가야 되는 것인가? 당연히 아니죠. 왜냐면 생각해보세요. gx가 예를 들어 뭐 2를 향해서 간다 하더라도 2분의 0은 빵이잖아. 그치? 수렴할 수 있다라는 거야. 그래서 반드시 분모가 0을 갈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얘는 틀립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보는 케이스는 어떤 경우냐면 이 분수가 수렴하고 그리고 분모가 0을 향해서 가게 되면 수렴하기 위해서는 분자 또한 0을 향해서 가야 되겠죠. 근데 이건 거꾸로 된 케이스. 분자가 0을 향해서 갈 때는 꼭 굳이 분모도 0을 향해서 갈 필요가 없다. 다만 플러스 만약에 요 값이 수렴하고 그리고 빵이 아니라고 하면은 반드시 어떻게 해줘야 됩니까? 이 gx 분자에 대한 값은 0을 향해서 분모는 0을 향해서 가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 수렴하는 거 플러스 0이 아니다라는 조건들이 추가됐을 때만 가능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요 참거짓에 대한 부분들은 정확히 기본적인 것들을 파악하고 그걸 바탕으로 해서 봐야지만 제대로 판단해 줄 수가 있게 됩니다..